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전남 함평에서 농약 대리점과 더 건강한 농장, 김농부네 농장을 운영하고 있고, 이번에 전남 함평에서 새로운 지원 사업을 받아서 함평군 청년 스트리트 지원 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체험학습장인 김농부네 실험실을 오픈을 했는데요. 지금 이제 인테리어 공사 이제 막 마무리돼서 장비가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 먼저 같은 지원 사업을 받은 사람 중에 저보다 한 달 정도 먼저 오픈한 이 시설을 둘러보러 왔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음, 벌써 일단 여기 공간이 분홍색인데 형님이랑 확실히 색감은 틀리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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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laughs> 네.
저랑 완전히 다르죠. 여기는 핑크핑크 아기자기한 이런 곳인데, 어, 소품샵인데 함평을 주제로 한 소품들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어, 서울에서 어, 금속 디자인을 하시던 분이 함평으로 귀촌하시게 되시면서 이런 아이템을 가지고 여기에 정착하게 됐습니다.
아, 저도 이번에 찾아오게 된 계기가 함평에는 이제 청년 스트리트 그 사업이라고 좀 특별한 사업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 사업 내용을 또 좀 알고 싶어서 왔거든요.
전국에 이제 지방이 소멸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 기금으로 지원되는 사업인데요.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이걸 여러 명한테 해주다 보니까 크게 체감을 못하는 부분이 있는데, 함평에서는 그러니까 외지에서 거주하시던 분들을 함평으로 들어오게 하는 분 두 분, 그리고 기존에 함평에서 사업을 하시던 분들 중에서 규모가 커서 그걸 더 확장해서 경제성을 더 추구하는 사람 두 분을 선정해서 각 일억씩 최대 인테리어 비용을 지원해주는 사업이었습니다.
아, 그럼 네 명한테 지금 일억씩 사억을 지원을 해주신 거예요?
네, 원래 이거를 뽑을 때는 제가 알기로는 최대 여덟 명 정도까지 뽑을 상황이었는데, 이게 자격이 안 되는 사람들은 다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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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하고 되는 사람들만, 그리고 처음엔 다섯 명이 선정됐다가 한 명은 중도 포기하고 이제 네 명만 그 지원 사업을 받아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중 한 명의 선정자의 이제 소품샵에 왔는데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형님.
네. 여기를 보게 되면 씨앗 언니라는 곳인데, 어, 네.
네. 어, 근데 형님보다는 대- 직접 대표님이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그럴까요? <laughs> 네, 대표님 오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공간이 진짜 너무 이쁩니다.
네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어제 와가지고 돌아봤는데 딱 눈에 띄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인테리어 신경을 좀 많이 썼고, 이제 군에서 일억이라는 돈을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최대한 원하는 방향으로 인테리어도 하는 분을 잘 만나서 이렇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제 함평 굿즈 같은 경우도 함평을 알릴 수 있는 굿즈도 있고, 일상의 데일리용으로 쓸 수도 있는 굿즈도 있고, 저는 이제 주문 제작 같은 것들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좋은 매장을 얻게 돼가지고 저는 되게 감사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대표님 성함이랑 여기 상호명도 좀 제대로 알려주세요.
아, 저는 씨앗 언니의 대표 손수민이라고 합니다. 주얼리 디자인을 했어가지고 이제 디자인하는 거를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일 할 수 있게 돼가지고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저런 로고 같은 것도 직접 디자인하신 거예요?
네네네. 아, 저 로고를 그 고객님들이 되게 궁금해하시던데 저게 씨앗 언니의 초성이에요. 그러니까 쌍시옷, 이응, 이응, 이응인데 제가 씨앗 언니다 보니까 이응, 이응 부분을 씨앗 모양으로 디자인을 했고 꼭 씨앗이 갈색이거나 뭐 녹색이거나 이럴 필요는 없잖아요.
아, 아.
그래서 이제 핑크로 좀 더 화사한 이미지를 연출하기 위해 가지고 디자인을 이렇게 했습니다.
대표님, 공간도 이쁘고 만드시는 제품도 이쁜 것 같은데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요 세 명이 삼형제인데요. 한 평에 이제 나비가 유명하고 얘는 이제 핑신데 저의 약간 도플갱어. <laughs> 그다음에 얘는 함평에 단호박도 유명하거든요.
음, 어,
그래서 이제 함단이 이름을 이렇게 지었고요. 그다음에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함평의 명소, 뭐 음식, 그다음에 축제. 함평이 축제가 많거든요. 그 그렇게 해가지고 포토 마그넷으로 만든 거고, 그다음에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여행들 많이 가시니까 제가 이렇게 직접 디자인한 luggage tag 이런 것들이 손님들한테 반응이 되게 좋고.
네. 어, 이거 이쁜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어, 딱 알아보시는 눈이 있네요.
어, <laughs> 네네.
<laughs> 네, 그리고 이런 것들 경우에 다양한 엽서들이랑 그 제 사업 계획에 이제 함평에 계신 청년분들, 뭐 이십 대나 요렇게 삼십 대 분들 중에서 디자인을 하고 싶고 그다음에 작가로 조금 성장하고 싶은 분 사진을 제가 이렇게 받아가지고 엽서로 또 진열을 해놓고 서로 이제 같이 상생해보고자 해서 이런 공간도 좀 마련해봤고요.
네.
그다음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커스텀으로 주문 제작 제품이거든요. 손님들이 원하는 사진이나 뭐 문구 같은 것들 갖고 오시면 제가 직접 제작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어, 진짜 다양하게 다 만드시네요.
네네, 다양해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무래도 요즘에는 환경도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건 이제 플라스틱 뚜껑 녹여가지고 만든 키링들이고요. 요것도 다 주문 제작 가능한 제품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한 키링, 학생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아, 그냥 이렇게 그림체나 문구를 넣을 수 있는 거는 다 제작이 가능한가 봐요.
네. 예, 예, 예. 제작이 늦으면 이제 일주일이고, 최대 빠르면 이틀 내로 다 받으실 수 있는 제품이고, 그 다음에 뭐 데일리에서 많이 쓰는 양말 같은 거나 키링, 마우스패드, 이런 식으로 제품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아, 대표님 작업하고 계신 거예요?
아, 네네. 요거는 진짜 함평에 정말 맛집 모란정이라고 있거든요. 이제 이 대째 이어가시는 음식점인데요.
어,
거기에 이제 제가 극세사 멀티클리너를 오십 매 주문을 받아서 제작을 했는데 서비스로 요걸 좀 만들어서 드릴까 싶어가지고 제작하고 있었습니다.
아, 멋지네요.
네네네.
대표님도 이제 청년 스트리트 사업으로 이제 리모델링을 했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리모델링 사업비 일억을 다 이제 인테리어 비용으로만 쓰신 거예요?
네네네. 그쵸.
아, 그럼
그, 그 거기에만 쓸 수 있게끔 지원이 된 거예요. 예.
어, 그래도 금액 자체는 정말 크긴 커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가 이제 인테리어를 이렇게 해주고 하다 보니까 건물의 이미지도 살고 이제 길거리 분위기가 좀 살아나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건물주분들도 좋아하시고 주변 상가분들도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하여튼 오늘 좋은 공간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기 소품샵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많이 이쁘죠?
네네. 이제 형님의 공간을 좀 봐야겠죠?
저는 여기 김농부네 실험실, 여기가 제 실험실입니다. 체험학습장이죠.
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갈 건데요.
네.
입구가 좀 다른 곳과 다릅니다. 네.
어.
여기가 이렇게 에어 커튼과 에어 샤워와 그리고 자외선으로 처음에 들어왔을 때 살균하는 곳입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 와. 아, 이게 실험실이고 현장 체험학습이라서 여기 이렇게 소독을 하려고 만든 공간이에요?
네. 네, 그렇게 했습니다. 의외로 농작물이 이런 곳에서 많이 오염이 되거든요.
음.
외부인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서 그걸 좀 최소화하는 요즘 농장들도 이런 걸 좀 설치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만들어 봤습니다.
아, 뭔가 문 색깔이나 들어올 때 저렇게 하니까 다른 차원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그걸 좀 노리기도 했습니다.
아.
농장이 너무 구시대적인 유물로 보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이런 최첨단 시설에서도 농장 운영이 가능하고 농업과 관련된 실험이나 연구가 가능하다라는 걸 보이고 싶었습니다.
지금 그러면 이제 오픈을 앞두신 거예요?
네, 이제 오픈은 십일월 달에 할 거고요. 이게 장비들이 조금 이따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일반적인 장비들은 빨리빨리 주문이 돼서 오는데 뭐 원심분리기나 그 다음에 뭐 전기 영동 장치, 마그네틱 교반기 이런 것들은 오는데 시간이 걸려서 아직 오픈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공간에서는 어떤 것들 할 건지 좀 설명해 주실래요?
네, 여기부터 볼까요? 여기는 이제 대기 장소예요. 여기 쪽에 아직 의자가 안 왔는데 맞춤 의자를 주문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걸려요.
네.
아직 의자는 안 왔는데 여기가 대기 장소, 그리고 아이들이 와서 간단하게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장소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화장실. 화장실도 좀 나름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한번 보실까요?
어, 아, 깔끔하네요.
네, 깔끔하고 메탈 소재를 좀 사용해서 다른 공간이라는 느낌을 주고 싶었습니다.
그럼 이 공간은 지금 뭐예요?
여기는 이제 제 원장실과 상담실인데요. 여기도 다 막고 새롭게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아, 실험실 좀 정리가 안 됐는데 지금 장비들이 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주로 현미경은 빨리 올 수 있는 상품들이라 현미경만 배치가 되어 있는 상, 상태입니다.
음,
이런 현미경은 오만, 최대 오만 배율까지 되는 현미경이거든요.
네.
여기 모니터가 달려있는 전자현미경. 조금 이따 이거 한번 켜서 표본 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네. 아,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일반적인 이동식 전자현미경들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 안에 이제 원심 분리기도 들어올 거고, 그 다음에 마그네틱을 이용해서 믹스하는 그런 장비들, 이런 것들이 들어와서 단순하게 그동안은 농장에서 체험학습한다 그러면 그냥 수확해서 뭐 고구마 수확하고 땅콩 수확하고 이런 것만 해봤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좀 더 확대시켜서 과학적으로 분석해보는 것들을 하고 싶었습니다.
음. 아, 그럼 이 공간에서 이제 그런 거 실험도 해보고 제품도 이제 만들려고 하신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이제 제품은 어느 걸 아직 할지는 모르겠는데, 우선은 아이들이 농장에선 이런 실험도 할 수 있구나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뭐 계절별로 좀 다르게 하긴 할 건데, 뭐 여름에 고추가 많이 나오는 시즌에는 고추를 농장에서 같이 수확을 해와서 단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거를 우리가 캡사이신을 추출하는 실험을 한다든가, 가을 같은 경우에는 전분이 많이 나오는 제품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뭐 고구마나 그다음에 쌀 이런 것들. 그럼 그 전분을 이용해서 바이오 플라스틱을 만드는 것들, 그런 것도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농업이 어떻게 보면은 모든 과학의 집합체지 않습니까?
음.
그런 것들을 해보는 장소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와, 대단해요. 제가 많은 농업인을 봤지만 체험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실험하는 건 처음 봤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농업에서 파생되는 것도 농업인데, 우리가 농업 체험이라고 하면 그냥 무조건적으로 거의 수확하고 그걸로 뭔가 만들어 먹고 끝나는 거거든요. 한참 유행하고 있는 뭐 바나나 농장 같은 체험도 그냥 바나나를 따서 그걸로 피자 만들어 먹는 거고 <laughs> 그런 거거든요. 좀 더 아이들한테 단순하게 체험해서 먹는 것보다 내가 뭔가를 하나 만들어 갈 수 있다, 이런 걸 좀 하고 싶었습니다.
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희 천육백 배율짜리 전자현미경으로 양파의 표피세포를 확인한 겁니다. 여기 보면 지금 이 검은색 점들 있는 게 양파 세포에 있는 핵이고요.
아,
그리고 이 주변 이게 막입니다. 이거를 이제 아이들이 직접 수확 시즌에는 같이 수확해서 양파 껍질 쪽에서 이거를 추출해서 직접 이런 표본 샘플을 만들고 가져가고, 그리고 또 영상 촬영 기능이 있어요, 이게. 그래서 각각 촬영해서 아이들이 집에 가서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 진짜 과학 실험실이네요.
그렇죠. 단순하게 수확해서 먹는다 하기보다는 수확해서 내가 이런 걸 해볼 수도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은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음. 아, 그러면 김농부네에서 더 건강한 농장 가서 수확하고 수확 체험 끝난 뒤에 그걸 들고 와서 이 생산물이 어떻게 또 생겼는지 이런 것도 설명도 듣고 이런 데서 직접 보기도 하고 마지막에는 결과물 제품까지 만드는 걸로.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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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가져가는 게 목표인데, 근데 솔직히 제가 현실적으로 모든 작물을 다 키울 수가 없어요.
아,
그리고 이게 군에서 지원해준 사업이다 보니까 저만 먹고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변 협력할 수 있는 농장들과 협력을 해서 그런 곳에서 샘플을 가지고 오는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주변에 도움이 되고자 하는 사업으로 좀 키우고 가고 싶습니다.
형님, 이 공간은 또 어디예요?
여기는 고산 칠육이라고 여기도 같은 지원 사업을 받아서 하는 곳입니다. 대표님이 사정이 있으셔가지고 못 와서 제가 잠깐 소개를 드리면, 여기는 우리 곡물을 이용한 차를 만들고요. 그리고 제일 핫한 게 참기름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참기름 살짝 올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네, 정말 맛있습니다.
어...
여기도 같은 지원 사업을 받아서 했고, 며칠 전에 가오픈할 때 와서 이렇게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사실 형님 바쁘신데 함평군에 이런 좋은 사업 소개해 주시고 공간들 세 군데나 이렇게 또 보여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여기 먼 길 오셨는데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이제 함평군이 이런 사업을 잘 해주셨으니까 이 사업을 받은 저희들이 열심히 해서 함평군의 발전이 되도록 도움을 돼야죠.
함평 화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